안녕하세요, 커플리뷰입니다. 요즘에 국내나 해외로 여행을 많이들 가고 있는데 여행 갈 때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만한 다이소 여행용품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소개할 제품은 에어 발쿠션입니다. 여행 갈 때 비행기 또는 차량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겉감 재질은 부드러운 세무 재질 느낌이고 평소에 접어서 보관하다가 사용할 때 공기를 넣어 사용하면 됩니다. 사이즈는 큰 편은 아니라서 공기를 채우는데 크게 힘들지 않고 공기를 다 채우고 눌러보면 쿠션이 탄력있고 튼튼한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약간 들어가 있어 앉거나 누울 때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 우선 차량 뒷좌석 발받침이나 비행기, 거실 등에서 발받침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성인 남성이 앉아도 될 만큼 튼튼해서 야외에서 앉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여행 다닐 때 휴대용 베개로 사용하거나 소파에서 팔받침으로 사용을 하거나 과자 같은 거 먹을 때 받침으로 사용하기도 좋을 듯하니 여행 갈 때 꼭 챙겨가길 추천드립니다. 여행 가실 때 신발 여유분 하나씩은 챙겨가는데 그냥 남는 비닐에 담아서 가지고 가시나요? 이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내용물이 보이는 신발 주머니로 재질은 약간 두툼하고 구김도 잘 안 생깁니다. 신발 주머니 사이즈는 큰 편이라 여유가 있어서 웬만한 신발은 대부분 들어갈 듯 합니다. 앞으로는 여유분으로 신발을 챙기실 때 간편하게 다이소 신발 주머니에 넣어서 깔끔하게 캐리어에 챙겨가세요. 신던 신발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투명창으로 내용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물건이 들었는지 찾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신발뿐 아니라 속옷이나 충전기, 화장품 등을 넣는 용도로 활용해도 좋을 듯 합니다. 여행 가서 숙소에 있는 베개를 찝찝하게 그냥 베고 계시나요? 이제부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사이즈 세로 사십삼, 가로 육십오 센티미터 세 개가 들어있는 여행 가서 간편하게 씌워서 쓰는 일회용 베개 커버입니다. 일회용 마스크를 만들 때 사용하는 부직포 원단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베개에 씌우면 굉장히 청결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베개 사이즈가 너무 크면 씌우기가 힘들다는 것이 단점이지만 그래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행 갈 때 옷들을 넣어가는 용도로 사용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서 좋을 듯 합니다. 여행 갈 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비행기 타고 즐겁게 떠나는 여행 첫날부터 귀통증 때문에 고생한 분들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래서 고생한 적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기압을 감소시켜 귀의 통증을 줄여주는 귀마개인데 기압만 감소시켜주고 외부 소리는 들을 수 있어 안전하다고 합니다. 귀마개는 하드케이스에 담아 보관하기 때문에 이물질로부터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제품 안쪽 가운데에는 세라믹 특수 필터가 들어있고 겉에는 삼중 차단링이 달려있는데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좋습니다.
착용할 때는 살살 돌려주면서 최대한 안쪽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었고 소리도 잘 들렸습니다. 사이즈가 작고 하드케이스에 담아서 보관하기 때문에 여행 갈 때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베트남 여행 갈 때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껌이나 사탕, 젤리 같은 것들도 귀통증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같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휴대용 종이비누입니다. 외출이나 여행 시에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 좋은 종이비누입니다. 귀엽고 조그만 통에 열다섯 매의 종이비누가 들어있고 간편하게 한 장씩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사용할 때는 그냥 종이비누 한 장 꺼내서 물에 묻혀 거품을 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감도 있지만 거품이 잘 나고 향도 좋고 깨끗하게 잘 닦여서 휴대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사이즈가 작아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작은 사이즈의 가방에도 넣고 다니기 좋으니 여행 갈 때나 외출할 때 항상 챙겨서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여행용 발 받침대입니다. 여행 갈 때 발이나 종아리를 얹어 놓을 수 있는 용도의 제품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너무 어이가 없는 제품이어서 소개를 안 하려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구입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소개해봅니다. 이 제품은 벨트를 쉽게 걸고 뺄 수 있도록 벨트의 분리가 가능하고 벨트를 늘리거나 줄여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여행 갈 때 비행기 앞좌석 테이블이나 자동차 앞좌석에 걸어서 사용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발이 편하지도 않고 생각보다 튼튼하지 않아서 금방 뜯어졌습니다. 이건 사지 마세요. 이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돈이 너무 아깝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